얼러베런의 난파선은 가장 오래되고 가장 수수께끼의 난파선 중 하나입니다. 그의 정확한 날짜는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약 3300년이 되었다고 믿어집니다. 그들의 유물은 터키의 남서쪽 해안에서 놓여 있으며 전례 없는 고고 학적 보물을 드러냈습니다. 1982년 스폰지를 수집한 터키 다이버 그룹은 우연히 선박의 유적으로 우연히 걸려 넘어졌으며 이는 역사상 가장 중요한 수중 탐험 중 하나를 방출했습니다. 회복된 물체 중에는 구리 황소, 포도와 무화과의 유물이 있는 세라믹 및 청동기 시대의 무역에 대한 단서를 던지는 기타 인공물이 있었습니다. 보트 디자인은 치프리에서 항해할 수 있다고 제안하지만 일부 징후는 가나안 타기 가능성을 가리킵니다. 그러나 발견된 유골에서 목재 부족은 카어번 -14의 정확한 데이트를 막았다. 대신 고고학자들은 이집트 여왕 네페르티티의 이름을 새긴 금 딱정벌레를 매우 특별한 대상에 근거했다. 부하의 규모로 인해의 선박의 손실은 금융가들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나타냈습니다. 2022년 11월에 수행된 분석에 따르면 운송된 청동의 양은 단일 구매자에게는 너무 커서 지중해의 광범위한 상업 네트워크가 존재함을 시사합니다. 또한 이 연구는 적어도 10개의 인고디 이스라엘의 원격 광산에서 나왔고 이 특별한 발견에 새로운 수준의 미스터리를 추가했음을 확인했습니다. 한 번 4000세기 트렁크관. 2018년 7월 영국 링컨셔에 있는 골프클럽의 연못이 건설되는 동안 노동자들은 놀라운 발견을 했습니다. 4000세의 무덤은 청동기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 발견은 단일 오크 트렁크로 만든 관에 묻힌 부족의 보스라고 믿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약 3m, 폭 1m 너비의 관은 수천 년 동안 물 아래에 잠긴 상태를 유지하여 탁월한 보존을 허용했습니다. 내부에서 고고학자들은 여전히 손상되지 않은 나무 손잡이가 있는 석재 도끼와 함께 전사의 골격을 발견했습니다. 사용의 징후가 거의 없거나 사용되는 도끼의 완벽한 상태는 아마도 기능 도구가 아닌 상태 기호임을 암시합니다. 또한 헛간 또는 주니퍼 잎의 흔적이 무덤 안에서 발견되었으며 이는 당시 장례식에 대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이 식물들은 의식적 목적을 가졌거나 자연적인 방부제로 사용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 발견은 청동기 시대의 삶과 관습의 측면을 조명할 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의 의식 전통의 독창성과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두 번, 독과 수정병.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라진 비밀이 드러날 것입니다. 스코틀랜드에서 발굴된 보물 안에 숨겨져 있는 신비한 물약은 해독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과학자들은 기술 분야의 현대적인 진보를 사용하여 원래 보물 전리품에서 발견되는 가장 귀중한 병 중 하나에 있는 물약을 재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2014년에 발굴된 갤러웨이 재무부와의 새로운 발견입니다. 금속 탐지기를 가진 남자는 놀라운 바이킹 유물의 잃어버린 숨겨진 곳을 발견했을 때 갤러웨이 필드를 걸었습니다. 그것은 이 지역과 인근 지역에서 발견된 가장 풍부한 발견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보물은 2017년 스코틀랜드 국립박물관에서 인수했습니다. 박물관이 보물 비용을 얼마나 지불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나는 당신에게 말할 것입니다. 그것은 200만 달러의 인상적인 금액이었습니다. 필드를 통해 금속 탐지기를 교반하여 걷는 것은 나쁘지 않습니다. 2017년부터 과학자들은 전리품에 있는 각 물체를 분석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왔습니다. 새, 은색 냄비, 직물 섬유, 앵글로 삭슨 브로치, 금 유물의 형태로운 십자가, 아름다운 새가 있으며 목록은 계속되고 계속됩니다. 은 보석 중 하나는 페르시아 유물로 판명되었습니다. 엑스레이 이미지는 이상한 조로아스터 교상과 표범과 호랑이 인물을 보여주었습니다. 컨테이너는 아마도 그리스도 후 680년경에 일어났을 때 그로 인해 묻힌 200년이 되었습니다. 바이킹 침입의 전리품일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대상은 로마 제국의 바위 유리병이었습니다. 병의 바닥의 라틴어의 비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해갈 주교가 나를 만들었습니다. 병은 순수한 유리 조각으로 만들어졌으며 금 실로 세심하게 쌓여 있습니다. 병은 놀랍지만 장인의 능력이 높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과학자들은 병에 원래 포함된 물약의 요소가 포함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코틀랜드 국립박물관의 마틴 골드버그 박사는 병에 이상하고 이국적인 액체가 들어있을 수 있다고 추측했다. 아마도 향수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연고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 의식에 사용된 기름, 부음 오일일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이 화학 요소 추적을 식별할 수 있을 때까지 항아리에 어떤 종류의 물약이 있었는지 아무도 알지 못할 것입니다. 운이 좋으면 곧 할 것입니다. 세 번, 청동기 시대검. 2019년 11월 고대 무기 팬들에게는 오래된 검이 수탈께서 발견되었을 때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고고학자들은 무기가 아마도 약 3000세의 청동기 시대이며 중요한 고고 학적 발전을 구성한다고 주장합니다.
인공물은 보헤미아의 HN 비나이스 지역 네디크네트노에서 똑같이 오래된 청동창과 함께 발견되었습니다. 청동기 시대의 발견은 그 지역에서 매우 일반적이지만 칼은 매우 드레언이다. 사실 이것은 지난 10년 동안 무지지에서 발견된 다섯 번째 선사 시대검은 아닙니다. 이 지역에서 여전히 발견할 무기가 여전히 있을 수 있으므로 고고학자들은 그 결과에 정확한 위치를 주고 싶지 않습니다. 1년이 지난 후에는 칼이 우연히 도착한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전투에서 잃어버린 경우 아마도 주인과 함께 묻힐 것입니다. 근처에 매장지가 없으면 아마도 그들이 일종의 봉헌 제물로 그곳에 두어둠을 시사합니다. 칼의 엄청난 가치와 공예품의 품질을 감안할 때 그것은 상당한 재물이었을 것입니다. 번호 4. 베일리 클라이겔 동상. 우리의 다음 발견은 오어파의 남자로도 알려진 베일리 클라이겔의 동상입니다. 터키에 있는 오어파 근처에 베일리 클라이겔이 발견된 곳으로 불립니다. 이 휴머노이드 조각은 세계에서 인간의 가장 오래된 자연주의적 표현으로 간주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더 나아가서 알려진 모든 종류의 가장 오래된 동상이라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약 11,000년 전 에러니스커에 조각되었으며 이는 고베클라이트프만큼이나 오래되었습니다. 오어파의 남자는 90년대 초 건설 작업 중에 고베클라이트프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우연히 발견되었으므로 같은 문화의 산물일 수 있습니다. 흑요석으로 만든 깊은 검은 눈으로 1.80m 이상 높이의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목 주위의 모양은 목걸이를 나타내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들의 손이 생식기 주변에 있다는 사실은 겸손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넨 멘치의 입상과 돌 리푸스 터나이스의 금성은 브라센 포어에 축복받은 금성 및 금성과 마찬가지로 오어파의 남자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조각상이 아닌 조각상이며 그렇게 상세하지 않습니다. 번호 홍샨 유물. 홍잔의 문명은 고대 중국에서 가장 신비한 문화 중 하나입니다. 그것은 약 6700년 전에 존재했으며 눈물 모양의 머리와 거대한 눈을 가진 휴머노이드를 나타내는 비정상적인 제이드 유물을 남겼습니다. 일부 인형은 물 오토바이 또는 비행기계를 타는 생물과 비슷합니다.
이 이미지는 고대 문화에 대한 일반적인 아이디어에 적합하지 않으며 홍샨의 교사들을 포착하려고 하는 사람이나 무엇을 묻습니다. 1999년에 발견된 홍샨의 유일한 동굴은 이 문화에 속합니다. 사람이 만든 이 동굴은 크기와 복잡성으로 놀랍습니다. 내부에는 수영장, 강의 다리, 계단 및 통로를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큰 동굴의 면적은 12,600 스퀘어 미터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미스터리는 벽에 남은 흔적이며 현대 시추 기계의 흔적입니다. 수천 년 전에 그 수준의 기술이 있다고 믿지는 않지만 거대한 발굴된 암석이 어디로 갔는지 여전히 명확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은 아직 변이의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동굴과 비취 유물이 더 진보된 문명, 아마도 외계인 기원과의 접촉의 증거라고 제안합니다. 6번. 로마 주사위 탑. 로마 귀족들이 와인을 마시고 파티를 조직하는 사이에 시간을 보내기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궁금해했다면 더 이상 묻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와 같은 주사위 탑과 함께 연주했는데 1985년 독일의 프로이세임과 펠다이저의 한가운데서 거의 공정하게 발견되었습니다. 표면의 비문이 생일 선물일 수도 있습니다. 한쪽의 텍스트는 최근 픽토즈에 대한 군사적 승리를 축하하며 다른 쪽은 선물을 받은 사람에게 좋은 소원을 줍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마도 로마인들은 그다지 감상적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매우 간단한 것을 위한 상당히 복잡한 구조입니다. 주사위는 위로 던져졌고 아래 단계를 떠나기 전에 3단계로 떨어졌다. 우리는 그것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지만 어떤 종류의 게임 이 게임을 진행했는지 전혀 모릅니다. 분명히 로마인들은 독점을 연주하는 테이블 주위에 앉아있지 않았으므로 왜 이 멋진 주사위 투수였습니까? 번호 7. 오래된 부메랑의 발견. 부메랑보다 더 호주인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캥거루처럼 그 땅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날 부메랑은 프리즈비즈와 비슷한 재미있는 대상으로 간주되지만 제조업은 고대의 신성한 원주민 예술입니다. 2021년 2월 외딴 강 근처의 개울에서 800세의 롤 부메랑이 발견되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그것이 번 브롱 컬처의 유물이라고 믿지만 역사적 측면에서는 실제로 매우 최근입니다. 이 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부메랑은 20만 년 전에 만들어졌습니다. 원주민 창조 이야기에는 부메랑의 언급이 있으며 고대인들이 부메랑과 거대한 창을 시작했을 때 산과 강이 형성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나라의 원주민 주민들은 그것들을 사냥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좋은 부메랑 투수는 300피트 떨어진 대상을 크게 정밀하게 맞출 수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발견은 호주의 현재를 과거와 연결합니다. 유물은 오늘 빅토리아의 쿨린 국가에 사는 번 브롱으로 돌아갑니다. 번호 8. 날씨에 의해 밝혀진 신비한 아일랜드 중세의 헨지. 매혹적인 운명의 차례에서 아일랜드의 전례 없는 열파는 고고 학적 보물이 완전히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이야기의 열정적인 연구원인 앤서니 머피는 드론으로 아일랜드 풍경을 탐구했습니다. 그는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지상의 독특한 원형 패턴, 가뭄으로 인해 건조한 압박감으로 이전에 점령된 지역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 패턴은 기념비적인 구조로 밝혀졌으며 유명한 스톤헨지를 연상시키는 지름이 약 150m의 원형 헨지입니다. 처음에 이 발견은 회의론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상세한 검사 후 진정성이 확인되었습니다. 5,000년 만에 예상되는 이 헨지는 아일랜드 신석기 건축물의 중요한 작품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지금까지 알려진 다른 유사한 사이트와 다른 독특한 특성입니다. 전문가들은 수천 명의 사람들을 주최할 수 있는 의식 회의를 위한 의식 장소로 일할 수 있다고 추측합니다. 원의 정확한 목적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그 발견은 아일랜드의 고대 공동체의 사회적, 종교적 관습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공했습니다. 번호 9. 베일리 클라이겔 동상. 우리의 다음 발견은 오어파의 남자로도 알려진 베일리 클라이겔의 동상입니다. 터키에 있는 오어파 근처에 베일리 클라이겔이 발견된 곳으로 불립니다. 이 휴머노이드 조각은 세계에서 인간의 가장 오래된 자연주의적 표현으로 간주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더 나아가서 알려진 모든 종류의 가장 오래된 동상이라고 주장합니다. 그것은 약 11,000년 전 에러니스커에 조각되었으며 이는 고베클라이트프만큼이나 오래되었습니다. 오어파의 남자는 90년대 초 건설 작업 중에 고베클라이트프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우연히 발견되었으므로 같은 문화의 산물일 수 있습니다.
흑요석으로 만든 깊은 검은 눈으로 1.80m 이상 높이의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목 주위의 모양은 목걸이를 나타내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들의 손이 생식기 주변에 있다는 사실은 겸손의 표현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넨 멘치의 입상과 돌 니푸스 터나이스의 금성은 브라센 포어의 축복받은 금성 및 금성과 마찬가지로 오어파의 남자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조각상이 아닌 조각상이며 그렇게 상세하지 않습니다.